네, 골프락티비를 찾아주신 우리 락이님들 반갑습니다. 자, 원래는 어제 저희가 또 찾아뵙도록 했는데 사실 어제보다 오늘 좀 더 뵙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로 급하게 또 여덟 시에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줄었다가 맨날 오면 또 좋지만 맨날 오는 것보다 또 오랜만에 봐야 또 애정이 더 깊어지잖아요. 우리 원래 장기 연애 하시는 분들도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애정이 좀 더 우리 골프락티비의 락이님들과 깊어지기 위해서 좀 더 약간 밀당을 하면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아무래도 저번에 필로스를 일, 이 편을 만나봤는데 마무리는 그래도 지어드려야지 싶어가지고 오늘 또 이제 영상을 키면서 필로스 마지막 회 영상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어, 우리 세진님 안녕하십니까? 윤한영 라기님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두 분 다 너무 잘 들어오셨고요. 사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쇼츠가요, 너무 재밌어요. 지금 올라갔는데 나는 저번에 쇼츠 올라갔을 때 아, 우리 세진님이 아, 슈퍼스타가 되겠구나 했는데 이번에 또 한영락이님 팀이 또 올라갔는데 아, 이거 어, 만만치 않은데 너무 재밌는데 계속 새로 가면 갈수록 많은 락이님들이 아마 좀 재밌는 영상이 많이 좀 출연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우리 날개 없는 천사님 안녕하세요. 출첵합니다. 슈퍼루키님 안녕하세요. 어, 슈퍼루키 뭔가 오랜만에 보는 건 아니고 처음 보는 닉네임인 것 같기도 하고, 슈퍼루키 하면 저는 약간 레드벨벳 생각나는 그런 닉네임이 좀 있네요. 자, 우선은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이제 날씨가 거의 이번 말에 보면 장마가 오는 느낌이다 싶을 정도로 비가 계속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기간은 조금 피해서 또 이제 이벤트를 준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장마 기간은 좀 지내고 나서 우리 락이님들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때 또 저희가 알림 설정해 두시면 알림이 또 가니까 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알림을 설정을 해 두셔도 까먹으면요, 신청을 또 늦게 하게 돼요. 저번에 우리 락이님께서 한 분이 늦게 하셨어요. 알림 설정 해놓고 아, 신청한다는 게 아, 늦었어요 하시면서 들어오셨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락이님들 알림이 갔다 하시면 이벤트다 싶으면요, 일단은 스케줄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우선 지원하세요. 그 다음에 스케줄이 아, 안 돼요? 그 다음에 취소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근데 만약에 취, 스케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 신청하려고 했는데 까먹었다 하면요, 너무 아깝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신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슈퍼루키님도 반겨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라고 올려주셨는데, 저희가 이제 골프락티비 자체가 매번 새로운 이제 이벤트 영상도 올리고 있고 또 새로운 이제 뭔가 변화구, 돌파구 이런 것도 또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골프락티비를 보시는 분들이 아, 지루하지 않을 정도로 어떤 컨텐츠를 하면 재밌을까라는 것들을 계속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라기님들 보시다가 어 뭔가 골프락티비에서 이거 하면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요 라는 게 있다면 추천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저번에 이제 쇼츠 영상에 우리 세진라기님이 올라가면서 너무 많은 호응을 이끌어내면서 거의 일만 회를 이제 달성을 하시고 또 일, 이 편에 또 필로스 저희가 또 계속 이제 설명을 드렸잖아요. 오늘 필로스 마지막 회입니다. 그래서 삼, 사 편 포인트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삼, 사 편 포인트 영상도 좋아요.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거니까 이거 말고도 뭘 보셔야 되냐, 저희가요 캐슬파인 영상도 지금 올라갔고요. 캐슬파인의 또 쇼츠 영상도 올라갔기 때문에 그 점까지 방송과 번외로 봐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벤트 방송이 만약에 진행이 된다, 이번 방송 이벤트예요 라고 한다면 제목을 잘 보시면 돼요. 알림 갈 때 보통 제목이 같이 뜨거든요. 그래서 그 제목을 잘 보시면 이벤트 땡땡땡땡 이런 식으로 뜰 겁니다. 그걸 보고 들어오셔가지고 바로 이벤트 추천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신청하는 방법, 그리고 어떤 분이랑 같이 하실 건지 스케줄 그리고 시간까지 듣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필로스 마지막 회 시작하기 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요즘 아무래도 날씨가 좀 화창하고 해가 길어지다 보니까 이 골프의 특성상 삼 부로 운영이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일 부, 이 부도 너무 좋죠. 근데 하지만 너무 뜨거운 시간대에 우리 라기님들을 초청하기가 사실 고민이 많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삼 부의 이벤트를 저희가 많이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필로스 영상도요, 미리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하지만 미리 보지 않으신 분은요, 한 가지 참고 부탁드리는 게, 자, 저희는 이번에 필로스를요 삼 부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누가 없어요? 캐디분이 계시지 않아요. 그래서 거기에 겪은 우여곡절도 있을 거고 너무 재미난 영상들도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어, 캐슬파인도 그렇고 이번에 필로스도 그렇고 다들 삼 부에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클럽주의. 클럽 꼭 챙기세요. 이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포인트 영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시간이 변동이 되다 보니까 처음에는 살짝 해가 쨍쨍할 때 있다가 점점 노을이 지기 시작하면서 마무리에는 밤이 된다. 그래서 밤이 깊었습니다 까지 보실 수가 있는 영상이 한 영상에 세 가지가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마지막 회를 오늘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고독한 도구리님 반갑습니다. 아우, 너무 오랜만에 저희가 또 들어왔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길게 얘기하지 않고 마무리 영상 마지막 회를 다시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편은요 팔 번 이스트 코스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점점 이제 보시면 되는데 사실 삼 편보다 저는 빨리 사 편을 설명해드리고 싶긴 하거든요. 왜냐면 사 편에서 우리 진수라기님 혹은 닉네임이 신비님이시죠. 신비라기님께서 버디를 두 번이나 두 번이나 하셨다는, 사실 어, 골프락티비의 초청 이벤트 역사상 한 영상 안에 두 번 두 번 했다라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버디 두 번 나오는 영상까지 저희가 오늘 마지막 회에 다 보여드릴 예정인데 우선 삼 편에서 보실 거는요. 어, 모든 영상들 다 좋지만 어두워지기 시작하는 거. 저희가 삼 부 때라 그랬잖아요. 삼 부 때는 모든 걸 다 느낄 수 있다. 노을도 햇빛 쨍쨍한 것도 라이트 켜지는 것도 밤도 다 느낄 수 있다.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영상 시작해주세요. 자, 삼 편입니다.
너무 깔렸다. 너무 깔렸어.
아, 두 분이 진짜 샷이 너무 시원해요.
어, 샷.
오! 근데 이거 아세요? 저희가 처음에 공이 점점 점점 안 보이다가요. 그래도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근데 맨 끝은 똑같다. 보이지 않는다.
아, 일, 이 번 홀이 좀 아- 아쉽다. <laughs> 진짜. 넌, 넌 안 아쉽지?
아, 네.
일, 이 번.
아쉽지 않아요. 드라이버가 다 잘 맞았어.
그래?
아니, 거리도 조금 나가는데 심지어 호수에 걸려있네.
저희가 한 중간쯤 한 삼십일 분대로 가면 점점 어두워지기
레이디 티까지밖에 못 왔어?
어? 여기 레디티야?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지금 한번 보여드리도록
이거 레이디 아니에요?
와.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세진락이님과 진수락이님이 날 더운 날 촬영하시는데 너무 진짜 땀을 흘리면서 촬영하시는 게 담겨가지고 살짝 감사하면서도 마음이 살짝 뭉클하긴 했었는데 점점 뒤로 가면 갈수록 시원해지셨는지 땀이 말라가는 것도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곧 삼십일 분대입니다. 아직까지는 뭔가 좀 화창한 느낌이죠? 자, 쭉 보시면 오, 여기서 뭔가 살짝 어두워지는 거 지금 확연히 느껴지시죠?
이야.
점점 해가 지기 시작하고 뒤로 갈수록 노을도 나옵니다. 어, 과연 나이스 아웃 가능한가요? 어, 나이스 아웃. 자, 그리고 조금 더 지금 노을이 지금 석양이 비추는 거 보이시나요? 이 영상의 묘미는 점점 점점 날씨가 계속 변화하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저희가 석양이 지고 그리고 뭔가 그림자가 사라지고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는 게 영상의 묘미가 하나 더 추가가 됩니다.
아, 너무 약하게 쳤네? 오, 잘 쳤다. 어, 오케이. 어, 처음으로 어프로치 잘 쳤네?
자, 그리고 쭉 보시다 보면, 아, 저는 깜짝 놀랐던 게 세진락이님이었던 것 같아요.
더블?
중간에 한 삼십삼 분쯤인가요? 그때 어, 저 자세로 퍼팅이 가능한가? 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도 한번 저희가 포인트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앉겠어.
삼십삼 분 십오 초 정도인 것
아, 잘 쳤는데.
어, 우측이다, 이것도.
같아요. 어, 여긴 것 같아요. 여긴 것 같아.
잘하면 벙커 들어앉겠어.
자, 아주 짧게 나오니까 잘 봐주세요.
음.
자, 여기서 가능한가요? <laughs> 저는 생각도 못 해봤습니다. <gasps> 와,
어, 씨, 맞았어.
어, 우측이다, 이것도.
저, 제가 느끼기엔 생각보다 되게 멀리 갔다고 생각했는데, 오, 샷이 정말 두 분 다 퍼팅이 정말 실력이 좋아요.
아, 잘 쳤는데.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여기서 계속 어두워지고 지금 보시면 라이트 켜진 거 보이시죠? 그래서 삼 편의 영상은 이렇게 저희가 포인트 영상들 조금씩 설명을 드리고요. 사실 진짜 묘미는 사 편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편 영상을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여기서 두 분 다 버디까지 가는 경우가 되게 많고요. 그 다음에 물론 이제 진수 라기님께서 버디를 두 번이나 성공을 하셨다는 거.
아이고야, 있었는데.
자, 사 편은요, 웨스트 사 번 홀부터 시작을 합니다. 와, 이거를 일단 영상을 잘 보세요. 왜냐면 저희가 사 편에 웨스트 사 번 홀로 시작하는데 저희가 방금 뭐 봤죠? 석양 보셨어요. 석양. 노을 막 착 지는 거 보셨는데, 자, 이제는요 그냥 밤이 되었습니다. 무슨 마피아 게임 할 때 밤이 되었습니다 이러잖아요. 지금 보세요. 공 날아가는 거 보세요. 저는 공이 정말 처음엔 잘 보였다가 어둠 속에 사라지는 게 무슨 유에프오 날아가는 느낌으로
아우, 땡겼네. 에?
아.
어, 계속 어, 뭔가 되게 빠르게 지나쳤는데 이런 느낌으로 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세진라기님도 그러고 우리 진수라기님도 그러고 뒤, 뒤로 가면 갈수록 실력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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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제 확연히 보여드, 보여주시더라고요. 아, 갑니다.
어, 나이스 파.
오, 나이스 파. 자, 육 번 홀입니다. 여기서 육 번 홀에서 저희 세진님이 첫 파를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저희가 영상을 쭉 보여드릴 텐데, 자, 드디어 웨스트 코스 칠 번 홀입니다. 저희 여기서 살짝 말씀드렸던 버디 찬스 드디어 나옵니다. 봐봐, 봐봐, 유에프오 날아가는 것 같지 않아요?
어, 괜찮겠다.
내가 공을 분명 따라갔는데 어느 순간 어둠 속에 샥 사라지는 느낌. 근데 그 와중에 저기 맨 끝에는 반짝반짝거리고 있는 느낌. 그러니까 유에프오 날아가는 느낌 같다라는 생각을 좀 들었습니다.
Nice fade.
오, 요번에는
Good shot.
저분들 있는 데까지 간 건 아니겠지?
네?
저분들 있는 데까지 간 건 아니겠지?
형이요?
<laughs> 어, 두 분 실력이 일취월장한 건 알겠는데, 어머,
아유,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저분들 뒤돌아보고 계신 것 같아서.
저 앞팀까지 갔다는 거는, 어, 저도 저기 있었으면 약간 웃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두 분 다 퍼팅 실력이 워낙 좋아가지고 가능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허, 시원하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와, 후기 많이 먹었네.
뭔가 지금 약간 느낌상 세진님도 버디 찬스 지금 갔을 것 같아요. 저 정도 퍼팅 샷으로 날아갔으면. 오! 어느 순간 유에프오처럼 사라진 것 같지만 지금 약간 good shot이라는 거 보니까 두 분 다 한번 기대를 해보긴 해볼게요.
버디를 하긴, 하나 하긴 해야 되는데. 어? 너도 올려서 붙이면.
네. 저도 버디 이제 가능.
근데 확실히 가면 갈수록 두 분의 얼굴이 안 보여요. 어둠이 같이 있어서 그런가 봐요.
파파이브잖아요.
근데 저는
네, 지금 다.
어, 롱홀이라서.
어, 영상에 진짜 이 세 가지를 다 담을 수 있다는 거는 저희 골프락 티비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자,
잘 쳤어. 그래, 이게 나아, 이게 나아. 어. 나이스, 나이스.
오,
Good shot!
감사합니다. 버디가, 버디가 나오겠지?
자, 드디어
<laughs>
아, 이건 버디지. 이건 버디예요. 이건 버디입니다.
자, 이 버디 찬스를 어떻게 활용을 하실 건지 궁금합니다. 자, 세진님 버디 찬스. 내가 다 떨려.
아, 맞네.
오, 오.
아, 아이고.
아, 아쉽다. 좀 많이 갔어요.
아, 많았어, 많았어, 많았어.
아이고.
자, 그 다음.
아이고.
아쉽다, 아쉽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
파, 아우, 나이스 파입니다.
아, 이렇게 시원하게.
아쉽지만 그래도 파로 마무리 하시네요. 자, 진수님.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오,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아니, 빵빠레 이거 터쳐주는 거 이거 처음 본 것 같은데.
아이고야, 하나 했다, 그래도.
어머나, 감독님 약간 감사드려요.
하나 했어.
저도 같이 행복하네요, 좀. 자, 멋집니다. 오, 진짜 나이스 퍼팅. 자, 버디 찬스를 이렇게 살려내시고, 자, 우선은 진수님이 또 나-, 마지막에 또 멋지게 성공하시는 것도 있기 때문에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
Good shot. 어우, 살짝 드로우도 먹었어요.
자, 팔 번 홀입니다. 지금. 오!
아이고야. <laughs> 아, 애매한데?
넘어갔죠, 이거? 아예 넘어갔죠? 아, 이렇게 잘 맞았는데?
어, 두 분 다 굉장히 멀리 가신 것
아니, 애매해.
<clears throat> 아니, 진짜 잘 맞았는데.
같은데요?
아,
아, 잘 맞긴 맞았어.
그죠? 두 분 다 잘 맞으셨어.
<laughs> 잘 맞았는데, 방향이, 방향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방향이.
근데 제가 이 후일담을 들었는데, 아, 누가 더 멀리 갔냐 이런 걸로 되게 <laughs> 얘기를 많이 나누, 나누셨다고 해요.
자, 이게 때린 것 같은데. 진짜, 어, 진짜요.
그리고 이제 공이 딱 도착한 곳에 가보니 어, 벙커에 빠진 공이 하나 있었는데 서로 자기 공 아니시라고 처음에
거리만 나오면 살 수도 있겠다, 진짜.
아유, 저, 예, 예, 예,
후일담을 그랬다고 들었거든요.
거리만 나오면.
예. 일직선으로 쭉 뻗었으니까 저기 있다.
자, 근데 그 벙커에 빠진 공이 어떤 분의
저 페어웨이 한가운데.
내 거 아니야?
공이었는지 이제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저 제 거죠.
내 거는.
형은 여기 어디 있을 거예요?
아, <laughs> 지금 이 장면이에요. 서로 서로.
내가 들어오고 올렸는데?
어? 저게 형 건가?
내 건 아닐 거다.
<laughs>
어? 세진님이 어, 저게 형 건가?
너는 살았으면 벙커 쪽이라니까? 살았으면.
자, 여기서 약간 볼 수 있죠?
아, 근데 난 딱 여기 내
벙커 있네.
<laughs> 서로, 서로 나는 벙커 아닌데?
벙커 있어. 벙커 하나 있네?
어.
아,
그래, 너가 벙커야. 아, 너, 야, 내가 들어, 들어오라고, 나.
과연? <laughs> 두 분이 사이좋게.
어, 근데 되게 멀리 왔다.
그렇죠. 자, 벙커에 지금 들어가 있는 공은 세진님, 라기, 세진 라기님 거입니다.
야, 벙커 있어요. 하나, 도, 돌이. 예.
근데 약간 거리상으로는 세진 라기님이 조금 더 멀리 간 느낌이 살짝 있어요.
어? 이거 생각보다 많이 왔네요?
아, 오른쪽이다, 약간.
오, 멋지다. 왜 흙 저렇게 흙이 날리는 게 왜 멋있지?
아, 크다.
드라이버를 놓치지 않고.
뭔가 낮에 날리는 것보다 저 벙커의 그림이 저녁에 날리는 게 더 멋진 느낌인데? 어, 아, 아쉽네요.
오, 짧다.
어, 어디, 저 순간 공을 놓쳤는데 어디, 어디,
오. 나 빼, 나 빼.
아, 너무 많이 봤네. 아이를.
어, 아, 저기 있네요. 저기 찾았습니다. <laughs> 저도 약간 말하면서 놓치는 순간 저도 어, 어디 갔지? 싶은 경기가 골프인 것 같아요. 과연, 아, 아쉽다요.
또 보기.
오케이.
과연, 아,
와.
더 있네.
이건 아닌데?
아쉽습니다.
보기?
보기.
자, 이제 저희가 이제 사 편의 마무리인데요. 저희 이제 마무리로
핸디캡 오버.
아.
네, 파포의 핸디캡 오버.
세진님이 또 멋지게 장식해주시고,
그거였어?
네, 여기 앞에 써있네.
아, 세, 진수님이 이제 멋지게 마무리해주시고, 세진님도 버디 찬스 가신 걸로 알고
파 슬래시 핸디캡.
열, 열두 개 그걸 몰랐다고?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저희가 영상 보면서 마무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골프 그렇게 치고 다녔는데?
아직, 아직 한참 멀으셨네요.
응.
근데 확실히 이 낮의 분위기랑 밤의 분위기가 사뭇 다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 두 가지를 같이 느낄 수 있는 게 삼 부가 유일하다. 오!
Good shot!
소리가 굉장히 시원한데요? 헉!
오, good shot.
와, 진짜 멀리 갔다.
오, 마코레. 마코레, 오.
오, 진짜 멀리 갔는데? 아, 두 분 다 약간 큰 그림이 있었던 것 같아요.
형, 몇 미터 보고 치셨어요? 백?
마지막 홀에 두 분 다 약간 마무리를 멋지게 하겠다라는 그런 큰 그림이 있으신 것 같아요.
오, good shot. 오, 붙었다, 이것도. 어? 조금 짧은 각.
가봐야 알죠. 또 가봐야 알아요.
어. 아, 요런, 요런 날씨에 십팔 홀 더욱 돌고 싶다, 그치?
자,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뭔가 저녁에는 좀 선선하니 괜찮지 않나요?
어? 어, 형 붙었는데요?
아, 그래?
뒤로.
삼 호 버디도 난가요?
<laughs> 아, 나 많이 짧았네.
아마 장마가 끝나고 난 후에 더 많이 더워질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 채 바꿀 걸 그랬다.
자, 버디 찬스. 어!
어? 어?
lie가 없어?
어!
야, 이거 뭐 파도 장담 못하겠다.
어, 제가 놓쳤어요. 공을 놓쳤어요.
어, lie가 하나도 안 먹네?
아, 파도 장담 못하겠어.
어, 들어간 건가요? 아, 아닌가요?
아이고야.
아,
오, 아,
오케이.
짧아.
막골 뜬다.
아쉽다.
네. 아이고.
어?
<laughs> 어?
아!
아, 진짜.
뭐예요? <laughs> 한 바퀴 돌아서 빠졌네요.
네.
자, 더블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자, 진수님 버디 찬스.
나이스 버디!
오, 깔끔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진수라기님이 마무리로 또 버디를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아, 덕분에 재밌게 잘 쳤다, 감독님.
나이스 버디.
모든 필로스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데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가 이 영상은 통합본으로도 보실 수 있게 쉽게 올려드렸으니까 그 점 참고
감사합니다. 네.
네.
부탁드리겠고, 저희 우선은 지금 이제 계속
네.
아, 드디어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캐슬파인 영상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전에 저희 두 분 인터뷰 안 볼 수가 없죠?
고생들
마무리 인터뷰 틀어주세요.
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너무 잘 쳤습니다.
<laughs>
그, 그 수행사에 항상 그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네.
두 분이 뭔가 처음 시작과 마지막이
캐슬파인도 또 되기를 희망하겠습니다.
음, 네.
헬쑥해진 느낌이랄까요?
네, 오늘 좀 어떠셨어요?
아, 날씨도 너무 좋았고요.
예,
너무 재밌게 잘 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재밌게 잘 쳤습니다. 좀 아쉽지만.
아, 세, 세진 씨 이제 두
<laughs>
<laughs>
번째잖아.
네.
예, 세 번째 파인 만약에 되면, 되면 이제 쩔지 말고.
정신 못 차리고 아직도. <laughs>
<laughs>
그래야죠.
네, 이게 방송이 아니라도 세진이는 원래 잘 못 치거든요.
네. 네?
<laughs>
어머 세상에나, 이렇게 저격을 대놓고 방송에서 하시다니.
네, 아무튼 오늘 하루 너무 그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다음에 또 좋은 그 시간으로 다시 만났으면 어, 희망합니다. 만나기를 희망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우리 이렇게 필로스를 다녀오신 세진락이님과
네, 덕분에 너무 잘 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수락이님 다시 한번
너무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영상에 내 얼굴이 나온다는 게
네, 감사합니다.
네.
쉽지는 않은 선택인데도 불구하고 세진락이님은 이렇게 두 번째 출연해주신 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진수락이님까지 이렇게 모실 수 있어서 저희 너무 재밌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우선은 저희가 또 재미있는 영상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캐슬파인 영상은요, 어우, 두 분의 케미가 장난 아니라고 들었어요. 저도 아직 일, 이 편 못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쇼츠 영상을 보고요. 제가 얼마나 빵빵 터졌는지 깜짝 놀랐어요. 댓글이 어, 반응이 폭발이던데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두 분의 케미가 너무 돋보여서 진짜 지금 엄청 영상이 재밌다는 후일담이 너무 들어가지고 저도 영상이 너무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락이님들도 꼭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필로스 영상 포인트 영상만 지금 집어드렸으니까 다음에 또 시간 되시면 필로트, 필로스 영상 풀로 한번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그뿐만 아니라 저희 또 캐슬파인 영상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또 저희가 계속 이제 촬영을 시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벤트도 계속 준비가 되고 있으니까 그 점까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장마 기간이 겹쳐가지고 아마 영상이 많이 안, 안 올라갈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저희는 방송할 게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많다는 점. 그래서 우리 락이님들 꼭 골프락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고, 그 다음에 이벤트 초청 이벤트 또 올라가면 그때 또 오셔가지고 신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항상 최소 일주일 정도는 시간을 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저희가 그뿐만 아니라 제 방송이 종료가 되더라도 항상 골프락티비는 켜져 있습니다. 방송이. 왜냐? 저희 이 계속 지금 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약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매니저가 관리를 하고 있는지 그런 것도 저희가 하나하나 다 세부적으로 볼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까지 롤링 페이지까지 보시면서 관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골프락티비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내일 또 저희가 캐슬파인 영상으로 한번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저희는 다시 한번 소통해서 만나요. 여러분들 안녕!